제칠 장 신앙 고백. 참으로 주 안에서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모두 박해를 받을 것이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이 절. 젊은 장교가 그의 집무실을 비운 지 사 일이 되었다. 그 사 일 동안에 그에게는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났다. 극단적으로 중요성을 가진 나날이었다. 이와 같은 사건 속에는 오래오래 계속되어 나온 고뇌의 사연들이 얽히고 설키어 있었다. 그러나 그 열렬한 영혼의 진리에 대한 추구는 결코 헛되지는 않았다. 그는 성령에 의해 거듭나게 되었던 것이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팔 절. 그의 결심은 확고했다. 한편에는 명성, 영예 그리고 부귀가 있었고 또 한편에는 빈곤, 결핍 그리고 비탄이 있었다. 그런데 그는 후자를 택했다. 후자의 편에 한순간의 주저함도 없이 결단을 내린 것이다. 그는 일시적인 죄의 향락을 즐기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학대받는 길을 택했던 것이다. 히브리 십일 장 이십오 절. 그는 돌아오자 곧 장군에게 보고하러 갔다. 그는 크리스천과 같이 있었던 일, 그의 사명을 수행하지 않았던 일, 그리고 그에 대한 벌을 받고자 하고 있다는 것을 장군에게 숨김없이 그리고 명백하게 고했다. 장군은 그의 방으로 돌아가 있도록 엄격하게 명령했다. 방에서 마세라스가 깊은 생각에 잠겨 이러한 사건들의 귀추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상상을 뒤적거리고 있을 때 루세라스가 들어와서 그의 묵상을 깨뜨렸다. 루세라스는 마세라스에게 맹렬하고 열정적인 인사를 했지만 명백하게 걱정하는 기색이 가득 차 있었다. 방금 장군을 만나고 왔네 라고 그는 말했다. 자네에게 전언이 있다. 장군으로부터 부탁받았다. 도대체 자네가 저지른 일이 어떠한 것인가를 좀 설명해 주지 않겠나? 마세라스는 이곳을 떠나서부터 돌아오기까지에 있었던 모든 일을 무엇 하나도 감추지 않고 죄다 털어놓았다. 그의 열정의 지극함은 성령이 그에 대해서 역사한 일이 얼마만큼 강하고 진실하고 또한 영구적인 것인가를 여실히 나타내고 있었다. 그는 그리고 나서 장군과 만났던 때의 이야기를 해주었다. 나는 내가 하고 있는 일이 극히 중대하다고 하는 것을 충분히 느끼면서 방으로 들어갔네. 나는 돌이킬 수 없는 모반을 범하려 하고 있었던 것이야. 사형 이외의 판결은 있을 수 없는 죄를 범하기 시작하고 있었던 것이야. 그러나 나는 그렇게 하지 않을 수가 없었지. 장군은 반갑게 나를 맞아주었네. 수사가 잘 진행되어서 대성공을 거둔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모양이었어. 나는 내가 나가서부터 크리스천들과 함께 있었던 일, 내가 본 바로서는 나는 그들에게 대한 사고방식을 바꾸지 않을 수 없었던 일을 그에게 이야기했네.
나는 그들이 제국의 반역자로 사형에 처하기를 마땅한 무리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실은 그들은 황제에게 충실하고 덕이 높은 인간들이라고 한 사실을 알게 되었네. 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칼을 휘두르는 일은 절대로 할 수 없지. 그러한 짓을 할 정도라면 칼을 버리겠다고 말이야. 군인이라고 하는 것은 의무에 감정을 개재시켜서는 안 되는 것이다 라고 장군은 말했네. 그래서 나는 대답했지. 그러나 나를 지어주신 하나님에 대한 나의 의무는 사람에 대한 어떠한 의무보다 중대합니다. 너는 크리스천에게 동정한 나머지 미친 것이 아닌가? 이것은 범죄가 된단 말이야. 그래도 모른단 말인가? 하고 그는 말했다네. 나는 머리를 숙여 책임을 지겠습니다. 라고 말했지. 성급한 녀석 같으니 라고 장군은 엄격하게 외쳤네. 당장 내 방에 들어가 있어. 나중에 어떻게 할 것인가는 알릴 터이니 말이야. 그래서 나는 곧장 이리로 와서 그 후 계속 이러고 있는 중이지. 판결문이 내려지는 것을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지 뭐야. 루세라스는 꼼짝도 하지 않은 채 한마디도 끼어들지 않고 마세라스가 한 말을 주의 깊게 듣고 있었다. 그러나 얼굴에 띄운 슬프고 놀란 표정만은 루세라스의 감정이 어떠한 것인가를 말해주고 있었다. 마세라스가 말을 끝내자 그는 슬픈 어조로 입을 열었다. 그 판결문이 어떠한 것인가는 자네도 나와 마찬가지로 잘 알고 있을 것이야. 로마 군대의 규율은 평상시에라도 절대 범해서는 안 된다. 하물며 지금은 정부의 크리스천에 대한 감정이 미치광이처럼 악화되어 있지. 만약 자네가 지금과 같은 길을 가게 된다면 당연히 처형될 것이네. 나는 자네에게 바꿀 수 없는 내 결심을 전부 이야기했다네. 알고 있어, 마세라스. 자네의 순수하고 진실한 성격은. 자네는 언제나 헌신적이었지. 자네는 숭고한 철학자의 가르침을 좋아했고 이전에 자네가 그래했던 것 같이 지금도 그러한 것으로 만족할 수 없는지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유태인의 비참하고 저주받은 가르침 같은 것에 홀린다는 말인가? 나는 자네가 말한 철학으로 만족을 느껴본 일은 한 번도 없네. 자네만 하더라도 자신이 알고 있지? 철학 속에는 혼이 의지하며 휴식할 수 있는 확실한 근거는 없다네. 그러나 기독교는 신의 진리야. 신 자신으로부터 사람에게 주신 신 자신의 죽음으로 거룩히 구별된 진리인 것이야. 자네는 기독교 교리의 전부를 완전히 설명했다. 자네 자신의 열정이 그것을 매력적으로 받아들인 것을 인정한다. 그리고 기독교 신자 모두가 참으로 자네와 같다면 마세라스, 그것은 세계의 복음으로서 받아들여질지도 모른다.
그러나 나는 여기에 종교론을 이야기하려고 온 것은 아니다. 자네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러 온 것이다. 자네는 그야말로 위기에 놓여 있다. 자네의 직무, 명성, 지위, 아니 자네의 생명, 바로 그것이 도마 위에 놓였단 말이야. 자네가 저지른 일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게. 자네에게는 중대한 임무가 맡겨져 있었다. 그리고 그것을 수행하러 갔다. 그래서 자네는 모두가 중대한 정보를 얻어가지고 돌아올 것을 기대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러한 기대를 송두리째 짓밟고 돌아와서는 적에게 홀딱 반했습니다. 나는 진심에서 그들의 일당이 되었습니다. 그들과 싸우는 것은 싫습니다. 라고 장군에게 고했단 말이다. 만약 군인이 싸워야 할 적을 보다 좋아한다면 군대의 규율은 어떻게 되는가? 군인은 명령에 복종하지 않으면 안 되지 않나? 그렇지? 물론 그렇지, 루세라스. 자네에게 있어서의 문제는 철학을 택할 것인가 기독교를 택할 것인가는 아니고 크리스천이 될 것인가 군인으로 있을 것인가의 문제다. 현재와 같은 시대에 군인으로 있으면서 동시에 크리스천일 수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다. 둘 중 하나는 단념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뿐만은 아니다. 크리스천이 된다고 결정이 나면 크리스천의 운명을 짊어지지 않으면 안 된다. 그렇잖나? 크리스천이 될 경우 자네에게 특별한 편의가 제공되도록 조처할 수는 없거든. 그렇다고 해서 군인을 계속한다면 크리스천과 싸우지 않을 수도 없는 일이다. 그것이 문제인 것은 확실하다. 자네는 자네의 큰 잘못을 용서해 주려고 하고 있는 따뜻한 마음씨를 가진 친구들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마세라스, 나는 자네의 열성적인 성질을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장군에게 자네를 위해 탄원하러 갔었다. 장군도 자네가 군인으로서의 훌륭함을 칭찬하고 있다. 그는 어떤 조건 하에서는 자네를 용서할 작정이네. 그건 어떤 조건이지? 이런 관대한 조건이란 없지. 들어봐요. 이 사일간을 잊어버린다. 자네의 기억에서 말끔히 쫓아내버린다. 그리고 자네의 임무에 또다시 착수하여 병사들을 인솔해서 곧 그들 크리스천을 체포한다고 하는 자네의 의무를 수행하는 것이지. 루세라스! 하며 팔짱을 끼고 일어나면서 마세라스는 말했다. 나는 자네를 다정한 친구로서 좋아한다. 그리고 자네의 성실한 우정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한다. 이것은 결코 잊어버릴 수가 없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지금의 나의 마음속에 자네에게 있어서는 알지 못한 것을 가지고 있다. 그것은 나라 전체의 모든 명예보다도 귀중한 것이다. 그것은 신의 사랑이다. 이를 위해서는 나는 언제라도 모든 명예, 지위, 그리고 생명까지도 미련 없이 버리련다. 나의 결심은 결단코 변하지 않는다. 나는 크리스천이다.
잠시 동안 루세라스는 슬픔에 축축이 젖은 눈매로 어처구니 없이 마세라스를 응시하면서 앉아 있었다. 그는 마세라스의 완강한 성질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의 마음에 안타까움을 통감하면서 그의 설득이 그야말로 완벽하게 실패하고 만 것을 깨닫게 되었다. 겨우 그는 또 입을 열었다. 그는 그가 생각해낼 수 있는 한의 모든 이론을 활용했다. 그는 마세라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할지도 모르는 동기의 모든 것을 동원했다. 그는 마세라스를 기다리고 있는 무시무시한 운명을, 그리고 마세라스에 대해서 행해질 복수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 그러나 그의 모든 말은 단 한 가닥의 마세라스의 마음을 움직이는데도 도움이 되지 못했다. 마침내 그는 깊은 슬픔을 안고 일어섰다. 마세라스, 하고 그는 말했다. 자네는 운명과 크나큰 도박을 하고 있다. 자네는 미치광이와 같이 무시무시한 운명을 향해서 줄다름치고 있다. 행운의 신이 베풀어 줄 수 있는 모든 것이 자네의 발 앞에 놓여져 있는데도 자네는 그 모든 것으로부터 등을 돌리고 비참한 천민 따위에게 운명을 걸고 있는 것이다. 나는 친구된 의무로서 자네를 이 어리석기 짝이 없는 일로부터 구해보려고 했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한 가지도 도움을 줄 수 없게 되었네. 나는 장군의 판결문을 가지고 왔다. 자네는 파면이다. 자네는 크리스천으로서 체포되어 내일 바로 처형된다. 그러나 아직 충분한 시간이 있다. 거기에다 나도 자네를 달아나게 해주었다고 한 최소한의 위안을 가지고 싶다. 달아나다오. 그러니까 지금 곧 시간이 없다. 서둘러라. 망설이고 있을 때가 아니다. 이 세계 안에서 시저의 복수로부터 모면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한다면 단 한 군데밖에 없다. 마세라스는 잠자코 듣고 있다가 천천히 그의 계급장을 떼어 발밑에 내려놓은 다음 그가 그렇게도 자랑하면서 입고 있었던 화려한 군복도 벗어버리고는 그의 친구 앞에 내의만 입은 채 섰다. 루세라스, 다시 한번 나는 자네의 성실한 우정을 잊을 수가 없다고 한 것을 분명히 말해둔다. 사실은 함께 달아나고 싶네. 그래서 자네의 기도가 나의 기도와 함께 내가 섬기는 신에게 상달되도록 하고 싶네. 그러나 그것은 안 되겠지? 나는 간다. 부디 잘 있어다오. 잘가 마세라스. 우리들은 이젠 살아서 만나지는 못할 것이다. 만약 자네가 필요한 것이 있다든지 위험한 처지에 놓이게 되었다든지 했을 때에 자네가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은 나라고 한 것을 잊지 말아주게. 두 젊은 장교는 서로 껴안았다. 그리고 마세라스는 급히 작별을 고하고 방을 나갔다.
그는 근위대를 빠져나와 공회소가 있는 곳까지 걸어서 갔다. 그 주위에는 훌륭한 신전과 둥근 기둥 그리고 기념비가 있었다. 여기에는 테토스의 아치가 신성한 거리를 가로지르고 있었고 궁전이 그 뒷담위로 높다랗게 거대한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다. 위풍이 당당한 건물들이 수없이 줄지어져 있는가 하면 값비싼 대리석과 반짝반짝 빛나는 황금색으로 장식되어 있었다. 한편에는 대경기장의 높은 벽이 솟아있고 그 맞닿은 곳에 평화궁에 이를 데 없이 둥근 지붕이 얹혀 있으며 다른 한편에는 카피트레인 언덕이 역사적으로 이름 높은 그 정상을 들여다보게 해주고 있었다. 이 언덕 위로는 천공을 향해 선명하게 늠름한 사찰과 신전들이 하늘을 찌를 듯이 우뚝 솟아 있었다. 그곳을 향해서 그는 발길을 옮겼다. 언덕 위까지 가파른 길을 급히 올라갔다. 거기서 그는 사방의 풍경을 바라보았다. 이곳도 엄숙한 신전으로 둘러싸인 대리석으로 포장된 곳이었다. 한쪽에는 캄파스마치스가 치벨강으로 경계선을 긋고 있었고 치벨강의 황색 물결은 파도치면서 멀리 지중해로 흘러가고 있었으며 사방의 집들은 제멋대로 확장되어 성벽이 있는 좁은 곳까지도 꽉 차 마침내는 그것을 넘어서 방사형의 길이 교외의 모든 방향으로 뻗치고 있었다. 신전과 원주와 기념비 등이 사방팔방에 우뚝우뚝 솟아있으며 그리고 갖가지의 화려한 장식을 하고 시가를 가득 채우고 있었다. 샘물은 솟아오르고 전차는 거리를 오가고 군인들은 이곳저곳에서 전투태세를 갖추고 행진하고 있어서 어느 곳을 보아도 제국의 수도는 생명의 끊임없는 물결로 넘쳐 흐르고 있었다. 멀리는 평원이 뻗쳐 있고 군데군데에 헤아릴 수 없을 만큼의 부락과 집과 대저택이 점재하고 있었다. 그것은 호화롭고 평화스러운 풍요한 주택지대였다. 한편에는 푸른 윤곽을 보이며 눈을 머리에 인 아페닝 산맥이 잇따라 있고 반대쪽에는 아득히 먼 저쪽의 해안을 지중해의 시커먼 파도가 때리고 있는 것이 보였다. 갑자기 마세라스는 외치는 소리에 소스라치게 놀라 뒤를 돌아다 보았다. 한 노인이 다 낡은 옷을 입고 여일 대로 여인 얼굴로 매우 거친 몸짓을 하며 무시무시한 절망의 시를 읊고 있었다. 그의 야만스러운 눈매와 사나운 동작은 그가 반쯤은 미치광이란 것을 나타내고 있었다. 무너졌다, 무너졌다. 큰 도시 바벨론이여. 바벨론은 귀신들의 거처가 되고 온갖 더러운 영의 소굴과 온갖 더럽고 미움받는 새의 집이 되었구나. 그의 죄는 하늘에까지 사무쳤고 하나님께서 그 여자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고 계시다. 너희는 그가 준 만큼 그에게 돌려주고 그의 행위에 따라 갑절을 갚아주라.
너희는 그가 섞은 잔에 갑절을 섞어주라. 그가 그렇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고 사치했으니 그만큼 그에게 고통과 슬픔을 주라. 그는 마음속으로 나는 여왕의 자리에 앉아있고 과부가 아니니 결코 슬픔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한다. 그러므로 그에게 죽음과 슬픔과 기근과 재난이 하루에 닥쳐올 것이요 그는 불에 타버릴 것이다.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시다. 그 여자와 함께 음란한 일을 행하고 방탕한 생활을 한 세상 왕들은 그가 불에 타는 연기를 보고 울며 가슴을 칠 것이다. 그들은 그 여자가 받는 고통이 무서워 멀리 서서 화가 있다, 화가 있다, 이 도시여, 이 강한 도시 바벨론이여, 네게 대한 심판이 한순간에 이르렀구나 하고 말할 것이다. 그리고 세상의 상인들도 그 여자 때문에 울며 슬퍼할 것이다. 이제는 그들의 상품을 산 사람이 하나도 없기 때문이요. 그 상품은 금은, 보석, 진주, 고운 삼베, 자주 옷감, 비단, 붉은 옷감, 각종 향나무, 각종 상아기구, 값진 나무나 구리나 쇠나 대리석으로 만든 모든 기구, 또 계피, 향로, 향, 향유, 도주감, 람유, 밀가루, 밀, 소, 양, 말, 수레, 노예와 사람의 목숨이다. 상인들이 그 여자에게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네 마음속으로 탐내던 익은 실과가 네게서 사라졌으며 온갖 화려하고 찬란했던 것이 없어져 다시는 볼 수 없게 될 것이다. 그 여자 때문에 부자가 된 이 상인들은 그 여자가 받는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서 울고 슬퍼하며 말할 것입니다. 화가 있다, 화가 있다. 고운 삼베와 자줏빛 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큰 도시여. 그렇게도 많던 재물이 한순간에 잿더미가 되고 말았구나. 또 모든 선장과 선객과 선원과 바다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다 멀리 서서 그 도시가 불에 타는 연기를 보고 저렇게 큰 도시 같은 것이 또 어디 있을까 하고 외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머리에 먼지를 쓰고 슬퍼하고 부르짖으며 화가 있다, 화가 있다, 큰 도시여. 바다에 배를 가진 사람들이 모두 그 도시의 값진 상품으로 부자가 되었건만 그것이 한순간에 잿더미가 되고 말았구나 하고 말할 것입니다. 아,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예언자들이여, 즐거워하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위하여 그 도시를 심판하셨습니다. 계시록 십팔 장 오 절에서 이십 절. 많은 사람들이 그의 주위에 모여와서 어처구니 없게 그를 바라보고 있었지만 그는 몇몇 군대가 나타나서 그를 데리고 갈 때까지 멈추려고 하지 않았다.
불쌍한 크리스천 중에는 견뎌낼 수 없는 고난 때문에 머리가 돈 사람도 있는 것이다. 라고 마세라스는 여겨졌다. 그 노인은 붙들려 가면서도 그 극단적이고 절망적인 시를 계속 외치고 있었다. 야유꾼들이 연방 그에게 따라가면서 욕설과 조소를 퍼부었다. 잠시 후 그들은 떠들어대면서 멀리 사라졌다. 너무 얼씬거리고 있을 수도 없지. 가야 되겠지. 마세라스는 혼잣말을 하면서 발길을 돌렸다.
God, I only have a bird, and this is all I have.